아, 추워. 아, 왜 이렇게 추워졌어? 카메라 켜졌어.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푹푹푹푹 찌던 무더위가 지나가고 낭만의 계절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그런 말이 있죠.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다. 무슨 아주 그냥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책이고 나발이고 그냥 바깥에 나가면 오도로도로도로 떨 시간은 있어도 책 읽은 시간 없다고요. 근데 진짜 이번 가을도 정말 짧았죠. 일주일 정도? 일주일 아니고 6시간 정도밖에. 아, 그냥 집에 가서 따뜻하게 있어야 되겠다. 따뜻한 이불에 딱 누워가지고 아, 따뜻해 하는데 잠이 솔솔 와. 근데 갑자기 어머니 들어오셔가지고 야, 너 좀 나와라, 아니면 집에서 공부를 하든가 맨날 잠만 자고 이게 뭐야. 아무튼 오늘 이 꾹TV가 발빠르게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벌써 너무 추워져 버려. 실내에서 추운 거를 좀 막아주는 게 바로 담요인데, 이 꾹TV가 평범한 담요를 리뷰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컨텐츠 특이한 담요입니다. 오늘 특이한 기능이 들어간 아주 특이한 담요부터 시작해가지고 인싸력을 아주 뿜뿜뿜뿜 시켜줄 아주 정말 병맛스러운 특이한 담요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해주시고, 자, 그럼 지금부터 특이한 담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찡긋.
자, 첫 번째로는 가오나시 담요입니다. 엄청나게 유명한 애니메이션이죠. 텐과 치히로의 그 마법학교. 뭐 코스프레 한다 그러면은 가오나시 코스프레는 절대 안 빠져. 그만큼 인기가 많은 캐릭터가 이제 가오나시인데 바로 이렇게 담요까지 나와 버렸습니다. 와, 근데 일단은 크기가 굉장히 커요. 이 꾹TV가 180 조금 안 되는 168인데 꾹TV한테 딱 맞춘 거 같다. 전체 다 약간 극세사라고 하나요? 일단은 촉감적인 부분에서는 합격이에요, 합격. 가오나시는 음식을 먹을 때 이 입이 이게 입이 아니야. 요 가운데 요쯤에 입이 있거든요. 오, 요거까지 표현을 해놨구나. 자, 어때요? 저 잘 나와요? 아니, 이게 단점이 벌써 나오네. 이렇게 코스프레를 하고 나면은 앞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손 부분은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려져 있어서 손을 뺄 수도 있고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가오나시 성대모사 보여드릴까요? 아, 말을 안 하지.
종구가 엄마가 지금 잔소리 하는 거 아니니까 잔소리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잘 들어.
엄마.
너가 집에만 있으면은
추운 것도 서러운데 가족들과 다투기까지 했어 집에서 대화를 자제한 채 혼자 있고 싶다고요? 그럼 사용해보세요. 가오나시 담요. 가오나시 담요는 단순 따뜻한 기능뿐만 아니라 당신이 아무 말을 하지 않아도 되는 기능을 선사합니다.
대답 안 해? 대답 안 할 거야? 너 그거 가오나시인가 가스오부신가 그거 안 벗어? 어? 빨리 벗고 밥 먹어.
혹시나 가오나시 담요가 불편할 수도 있겠다고요? 아닙니다. 모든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오나시 담요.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전신 온열 담요입니다. 사실상 우리가 이제 온열 담요라고 하면은 약간 비슷한 게 있죠. 바로 전기장판. 전기장판은 이제 등을 지지고 있으면은 등은 따뜻한데 이제 상체 앞부분 쪽은 뭔가 오돌오돌해. 그래서 괜히 뒤집고, 옆에가 좀 추우면은 옆으로 뒤집고. 요 친구는 이제 전신 온열 담요기 때문에 몸 전체 다를 아주 그냥 확 태워버리는 그런 녀석입니다. 이게 막 <laughs> 이거 왜 드레스가 됐어? 요 안쪽이 다 비닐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땀이 안 빠져나갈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께부터가 굉장히 두껍고 안에 전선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전기장판. 이걸로 온도 조절도 하고 하는 건가 봐요. 아, 망했다! 아니, 콘센트 모양 왜 이래 이거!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준비해줬죠. 나이스. 아, 꽂아줬어. 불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벌써 뜨거워진다! 뜨거워진다! 온도 더 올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오케이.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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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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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니야. 따뜻해. 어우, 따뜻하니까 아주 그냥 잠이 솔솔 옵니다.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뚱이 담요입니다. 일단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엄청 보들보들하면서 뚱이 얼굴 보세요, 여러분들. 너무 귀엽죠? 안녕 스폰지밥, 난 뚱이라고 해. 사랑해요. 어?
아니, 뚱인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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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인데요?
자, 어때요? 뚱이 같아요?
아니, 뚱인데요? 뚱인데요?
아, 숨차. 아, 숨차. 와, 근데 이 담요가 아직은 덥네. 지금 안에 땀이 가득가득합니다. 뭐 격한 행동을 하지도 않았는데도 이렇게 땀이 난다는 거는 굉장히 따뜻하다는.
아니, 뚱인데요?
아까 격한 운동을 했나? 안녕하십니까 부장님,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저 재택 출근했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 씻어야 되겠다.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집에서 하루 종일 재택근무를 하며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으시다고요? 그럼 사용해보세요. 뚱이 담요. 뚱이 담요는 단순 따뜻한 기능을 넘어 하루 종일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어도 편하고 즐거울 수 있는 기능을 선사합니다. 뚱이 담요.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인어 담요입니다. 정말 옛날에 인어공주를 봤을 때 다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을 겁니다. 인어공주의 다리처럼 돼가지고 바닷속으로 엄청나게 빠르게 헤엄을 쳐보고 싶다. 그런 거를 대신해줄, 실제로 역할은 하지 않겠죠, 지느러미. 요 모양 자체가 약간 비늘같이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끝에 부분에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비슷하다. 참치꼬리 같은데요, 참치꼬리? 느낌 나는데?
약간 진짜로 인어공주 느낌이 납니다. 근데 엉덩이 좀 추운데? <laughs> 한번 이렇게 자리 잡으면은 몇 시간 안 일어나실 분들만 이거 딱 이렇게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우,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튜브 담요입니다. 여러분들 튜브 담요라고 해가지고 수영장에서 쓰는 그런 튜브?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게 아니고 카카오 캐릭터에 튜브라는 캐릭터가 있죠. 굉장히 깜찍한 캐릭터인데 그 캐릭터를 <laughs> 싱크로 2%로 <laughs> 요거는 근데 진짜 특이한 게 여러분들, 짜자잔. 아, 신발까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 귀여워. 이 신발이 더 최애 용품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laughs> 이거는 뭔가 안에가 약간 여유로워요. 공간이 좀 있어가지고 답답한 거는 조금 덜하네요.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이거 신발은 진짜 약간 집에서 진짜 사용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튼 이거는 담요가 필요한데 카카오 프렌즈의 튜브도 좋아하는 캐릭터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꿀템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서비스로 이 신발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요.
야, 종국아, 야, 밖에 무슨 밖에를 나가. 지금 추워 죽겠는데 그냥 나랑 얘기나 하자. 할 얘기 엄청 많아.
아, 왜?
아니, 이번에 디아블로 해봤어? 이번에 디아블로 대박이래.
게임인데 아니 근데 막상 그런 게임들이 하면은 또 재미가 없더라고.
아우 시끄러 시끄러. 아우 시끄러워.
그냥 계속 보스 잡고 파밍하고 그냥 똑같이 계속 그런 루트잖아. 그런 게임들 오래 못 하.
아우 침 튀겨 침 튀겨. 근데 또 그런 게임들이 또 매력이 있어.
그냥 그만하냐.
야, 너 잠깐만 있어. 어?
아, 어디가? 나랑 얘기 좀 하자니까.
추운 겨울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말 많은 친구와 함께 남아서 피곤하시다고요? 그럼 사용해보세요. 오리 담요. 오리 담요는 여러분들의 추위를 해결해줄 뿐만 아니라 이모티콘 기능이 있어 별다른 노력 없이 쳐다만 봐도 친구에게 섭섭지 않도록 리액션을 제공해줄 수 있습니다.
이거 뭐 나갈까? 아우, 밥.
오리 담요.
나 가라는 뜻이구나. 알았어, 나 갈게. 안녕.